핵 못함. 슈팔 안 해. 적팀이면 하지 말라고 할래 했는데 우리 팀이네. 핵 못하니까 하지, 아, 아, 난 못하지. 아이디가 그러니까. 아, 나는 왜 못하는 걸까? 정신 나간 것 같아. 아니, 개 잘하네. 와, 올리타야. 기만자들. 쉬운 거 해줘. 아니, 프로게이머냐? 프로게이머네. 맵 리얼이네. 아야, 그래도 이건 옛날 좀 했다. 어, 지금 못해. 아, 옛날 그 레키 타던 시절이 너무, 너무나 그립다. 옛날 여기서 실수 살짝만 하면 저렇게 못하는. 어, 다 못하네. 아, 진달래님 잘하셔. 아니, 내가 오늘 좀 못하고 있는 것 같아, 근데. 둘 다야, 둘 다. 아니, 이건 좀 아니잖아. 어떻게 여기서 떨어질 수가 있지? 언제 켰대? 야, 너 나보고, 어? 카트 귓속말 못 본다고 뭐라 하더만 넌 더 못 보네. 아, 야야야. 졸라 미끄러. 형, 형, 나 바이틀 배틀, 바이, 바이킹 배틀 꼈어. 야, 손잡이는, 손잡이는 역시 X 스트림 아니냐? 아, 태고의 빛이나 떴으면 좋겠다. 그럼 바로, 바로 그거 타이어도, 타이어랑 가, 가, 갈아 끼워버리는데. 아, 야, 야, 못 들어가겠다. 아니, 이거 실화냐? 와, 미쳤네. <laughs> 오케이, 너도 와라. 팀 초대해줄게.
시청자 지금 한 분 같이 하고 계신다. 너도 알아. 자리가 있을라나? 빨리 들어와야 돼, 너. 와, 꼬물이 개빠르네. 와. 아니, 개빠르네. 아니, 겁나 빨리 들어왔네. 역시 이것이 특수의 재빠름. 훗. 내 클라스임. 잘 달려줘. <laughs> 뭐 먹었길래. 오, 잘 가고. 와우. 꼬물아 달려야 돼. 진달래님이 시청자분이시거든? 개 잘하셔. 와, 다 돌려버려. 어, 현준이 떨어졌다. 한국 에이스래. 오, 별동별님 좀 달리시는데? 야, 눈 마사지 좀 해야겠다. 나 컨디션 난 좋, 난 좋은다. 꼬물이 블로킹하고 있네. 좋아. 나 내가 달려야겠군. 야, 얘 중국 사람이니? 야, 뭔가 느낌이 있다. 뭔가 되게 멋있어. 뭔가 되게, 뭔가 되게 흥미진진한데? 눈 마사지 한번 하고. 형 왜 이렇게 못 달려? 야, 나 열심히 달렸어. 열심히, 열심히 달렸어. 너는 왜 그래? 망했어. 형 왜 이렇게 못 달려? 형 원래, 아니야, 형 잘했어. 형 원래, 아, 넌 왜 그래? 이 맵은 뭐야 대체? 이 맵은 뭐야? 나 이 맵 처음 봐. 이 맵 몰라. 한 번도 안 달려봤어. 나도 잘했어, 임마. 야, 이 맵 처음 봐. 아, 야, 야, 출구도 못 썼어.
아, 그게 망했다고? 주지 말까요? <laughs> 여기 지름길 아니야? 안쪽에? 다 바깥쪽으로 타네? 여기 뭐야? 아, 사람들 다 맵 모른다면서 개 잘하네. 꼬물이 그냥 안 달려버리네. 야, 맵 모른다고 안 달리면 안 되잖아, 꼬물아. 와, 맵 졸라 어려워. 뭔가 복잡해. 아, 저기로 갔어야 되는데. 오야, 야, 야. 아, 잘못 탔다. 일로 오면 안 되는데. 와, 진달래님 막아버렸다, 내가. 아야, 벌 받았다. 아, 안 돼. 맵 졸라 어려워. 아, 안 돼, 벌써 들어갔어. 맵 너무 어렵고. 아씨, 학원 가야 되네. <laughs> 학원 갔다 와. 급식, 급식 티 나죠? 꼬물아, 가, 다녀와. 치킨 먹고 싶다. 인성봐. <laughs> 아직 안 나왔구나. 급식이라니. 왜, 급식 맛있잖아. 급식이 그리워서 그래, 형은. 음.
아, 치킨. 배그, 배그 치킨도 먹고 싶고, 진짜 치킨도 먹고 싶다. 딱 걸렸어. <laughs> 아니, 학원 가야 된다며. 삐진 채로 <laughs> 학원 갑니다. 바이. 공부 열심히 하고, 국영수 위주로 알지? 오야. 바깥으로 사야겠다. 아이고, 밀쳐버렸다. 미안해요. 차가 글로 가버렸어요. 아, 뭐야, 부스트 왜 안 써져? 어? 앞에 실수를? 아이고, 진달님 죄송합니다. 제가 엄청나게 바, 박아버렸네요. <laughs> 어머니 아직도 있는데? 아, 괜찮아요. 뭔가 속마음이 읽혀지는 그런 느낌. 내 앞에 비치 해변 드라이브가 그나마 무난한 것 같다. 맵으로 돌리자. 아, 내가 반장 아니구나. 맞아. 나 졌지, 참. 진달님이 우리 팀이 오셨으니 나는 이제 편안하게 달리면 되겠다. 남산도 괜찮지? 편하네, 남산. 간다 드래프트. 이분 형방, 형방에 있다 오셨구만.
아야. 사고 날까봐 일로 안 가야지 했는데 애매하게 돼버렸다. 야, 이거 뭐야? 아니, 윈도우 업데이트 떴어. 아, 아, 윈도우 업데이트 떴어. 이거 실화냐? 시청자님, 시청자님들한테 안 보였겠죠, 방금. 지금 곧 재시작합니다. 그거 떴다니까요. 와, 타이밍 미쳤다, 진짜. 귀신같이 다 웃고 있냐? 아이야. 저기 확실히 빠른, 빠른가 봐. 아이고. 아니, 애들 캠, 캠 겁나 빠르네. 간다 드래프트 시도하셨구만. <laughs> 응, 아니야. 먹혀버렸다. 아니, 또 팩토리 하네. 한 명 돈 거 같은데, 방금. 빗자루 보고 사람인 줄 알았네. 아, 드리프트 또 끊겼어. 아. 와.
오케이, 이번엔 넘어왔다. 그래도 여기는. <laughs> 퍼펙트 줄각인데? 안 된다. 안 돼! 안 돼! 아, 어? 아. <laughs> 이 맵, 이 맵은 좀 재밌지. 아, 딱, 딱 걸렸어. 좋았어, 진달래님 갑시다. 이번 판 한번 해봅시다. 이길 수 있어요, 이번 판은. 그래놓고 똥 싸버리면 안 되는데, 나. 안 돼, 밀렸, 밀리셨어. 도와드려야 해.
아, 너무 이상하게 탔다. 안돼. 안돼. 또 막았어. <laughs> 아니야, 그래도, 그래도 순위권이 무난하다. 후, 깔끔했다. 아, 뭐 깔끔해. 안 깔끔해. 아니, 더럽게 잘 달리네. 일, 이 등. 아, 턱 간지러워. 들어갈 수 있을까? 진달래님 들어가셨고. 나도 한번 노려보자. 나이스! 들어갔다. 와. 와, 빠르다. 와, 뉴타고 진짜 잘하네. 안돼, 이겼는데 반장을, 반장을 뺏겼어, 또. 아, 허접입니다, 허접. 어, 접속사고님 저번에도 한번 본 것 같은데. 뭐지? 접속사고가 아니고, 아니, 접촉사고가 아니고 접속사고네. 하하 하면서 웃었는데. 그분인가?
아야! 이런 밀스틴. 어이. 여러분, 저는 이번 판 포기하겠습니다. 이미 글렀네요. 뭐, 진달래님 여기 계세요? 아까 앞에 가시지 않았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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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돌아, 돌아갔어. 안 돼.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. 안 돼. 오늘 새로운 시청자님을 주-, 처참하게 돌려버렸어. 진달래님 끝나고서, 아, 그래서 언팔할게요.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빨리 들어가게 해줘. 안 돼. 와, 이게 하드야? 이게 왜 하드지?
아야. 와! 이거는 접, 접속사고님 때문에 그랬어요. 아, 피해갔어야 되는데. 안 돼. 아, 안 돼. 진달래님한테 너무 큰 실수를 많이 하는데? <laughs> 안 돼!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, 와! 이거 제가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진, 잘못 치셨어요. 진달래님이라고 치셨어. 본인이 본인이라고 치셨어요. 좋았어. 내가 방장이다. 야, 드릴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드릴게요. 짜잔. 짜잔. 야, 나 뭐야. 나 윈도우 업데이트 다시 시작하는데?
마이크는 들리, 마이크는 들리죠? 저 지금 아무것도 못 보거든요? 윈도우 업데이트 크리 떠서 다시 시작해야 할 듯요. 와, 리얼. 이게 뭐냐. 아니, 미쳤네.